우리 기독교인이 좋아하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죠. 사랑이란 단어도 좋아하고, 또 축복이란 단어도 좋아하고, 평안이라는 단어도 좋아하고, 감사라는 단어도 좋아하는데, 우리 기독교 신앙의 내용을 잘 담아낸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은혜라는 단어를 다 좋아해요. 오늘 이제 감사절 노래도 이제 보니까 은혜라는 찬양이 가사가 쭉 나왔어요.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대번하는 거예요. 평안이라든지 감사라든지 이것은 이제 다른 종교인들도 사용하지만은 은혜라는 단어는 특히 기독교의 신앙의 내용을 담고 있는 단어가 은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전에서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신세나 혜택. 그러니까 은혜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해서 일한 대가를 받은 게 아니에요. 사랑으로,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은, 나는 아무 공로가 없지만은, 나는 받을 만한 자격이 아무것도 없지만은 베풀어 주신 분이 무엇으로? 사랑으로. 조건 없는 사랑으로 나에게 확 베풀어 줘서 내가 혜택을 받고 신세를 지고 길이 열리고 잘 되고, 그것이 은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내 능력, 내 실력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덜 익은 사람이에요. 가만히 보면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과 배려와 기도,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은혜의 손길이 있는 거예요. 거기다 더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 그늘 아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는 뭐가 더 크다? 은혜가 더 크다. 그래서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인정하고 깨달은 사람은 참 성숙한 사람이다. 우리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고백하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팔 장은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에 대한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구제에 대한 말씀, 연보라는 단어도 나오고 또 우리로 적용하면 헌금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이 헌금과 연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이게 참 강단에서는 불편한 사항이 없지 않아 또 있어요. 어. 그래서 잘 하지 않은 이 본문 말씀을, 말씀을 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런데 오늘 이 팔 장 고린도후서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내용을 잘 살펴보면 제일 눈에 띄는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도 은혜, 사 절에도 은혜, 육 절에도 은혜, 칠 절에도 은혜, 구 절에도 은혜, 자그마치 구 절까지 진행되는데 가장 많이 반복되면서 등장하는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고, 은혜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설명이 쫙 진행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서신을 보내게 되는데, 고린도 교회 서신을 보내면서 마게도냐 교회가 했던 일들을 알리고자 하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는 고린도 교회가 속해 있는 그 유럽에 있는 교회, 그래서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그리고 맨 아래 고린도가 있는데, 이 고린도와 비슷한 지역에 있었던 이 마게도냐 지역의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교회가 행한 일들을 고린도 교회에 알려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되잖아요. 우리도 우리만 모여가지고 바깥에서 뭐 하는지 알지도 못하고 독안에 든 쥐처럼 우리가 우리끼리만 이렇게 하다 보면 성숙이 안 되는 거예요. 앞서가는 교회, 그리고 더 열심히 하는 교회는 무슨 장점이 있는가? 좋은 것은 알고 배워야 교회가 성숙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교회가 했던 것을 고린도 교회요 알려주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내용이 첫 번째 내용이 뭔가 합니까요? 이렇게 나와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교회가 그렇게 했고 고린도 교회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니 환난의 많은 시련, 많은 시련이라는 단어 앞에 환난이라는 수식어가 하나 더 들어갔어요. 얼마나 시련과 환난이 많았으면 환난의 많은 시련. 다른 번역서에 보니까 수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러니까 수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뭐가 있었어요? 큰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수많은 시련이 닥쳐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한 번 시련 닥쳐도 힘든데 연속해서 시련이 닥쳐오고 또 시련이 밀려오면 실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포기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이것이 사람들의 당연한 모습인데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수많은 시련이 밀려오는데도 교회 성도들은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넘치는 기쁨으로 밀려오는 숱한 시련을 이겨나간 거예요. 그래서 교회고 그래서 성도인 거예요. 베드로전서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 초대교회의 시험을 만나는 것이 당연했어요. 오늘날 우리들은 너무 편하게 예수 믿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했던 시련은요, 핍박이고 환난이고 옥에 갇히고 순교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고난과 핍박이 여러 가지 밀려왔지만은 이어지는 말씀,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어? 시련이 오니까 근심은 있어. 근심은. 그러나 그 근심은 잠깐의 근심, 세상의 근심은 짧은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어? 근심은 잠깐이고 기쁨은 영원한 것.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기본 이 자세는 시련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이겨나가는 거예요. 문제만 보고 시련만 보면요, 아이고 저거 어떻게 이겨나가나, 아이고 난 끝났다, 아이고 실패했구나, 두렵고 겁먹고 해보지도 않고 낙심하고, 그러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겠어요? 어떻게 인생을 이겨나가겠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문제 크기, 환경, 상황 관계가 없어요. 시련이 계속해서 밀려와도 마음속에 주님이 주신 큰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 큰 기쁨으로 이겨나가는 거예요. 어? 기쁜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환경과 상황과 관계없이 기쁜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건 세상 사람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쁨으로 이겨나가는 거예요. 기쁨으로 이겨나가는 사람을 어떻게 시련과 환난이 닥친다 하더라도 쓰러뜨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예수님 안에서 늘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닥칠수록 자주 웃는 거예요. 웃고, 어려움이 닥칠수록 잘 될 거야, 낙관적인 생각을 하고 믿음을 가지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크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말씀해요. 이것도 고린도 교회가 알려서 이걸 좀 본받아라 이거예요. 뭘 알리고 싶었냐면요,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넘치는 연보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어? 어메이징한 거예요. 어? 어.
여러분, 가난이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도 보릿고개 가난한 시절을 겪었잖아요. 굶주리고 있다는 것, 먹지 못한다는 것, 물질이 없다는 것, 우리의 삶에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겁니까? 사실 우리는 또 이 가난을 극복한 것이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얼마나 가난했겠어요? 뭐가 있었겠어? 그래서 오늘 표현이 극심한 가난, 극한 가난이라고 다른 번역서에는 표현을 했더라고요. 어? 어. 뭐 텔레비 프로에 보니까 극한 직업도 있는데, 예. 극한 가난이 그들 가운데 있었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귀하게 여기고 풍성한 연보를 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이게 믿음의 세계가 아니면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그래서 믿음의 세계에서는 세상에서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 어떤 어메이징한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글을 바울이 썼는데 왜 바울이 이 글을 썼을까? 바울이 이 글을 썼을 때 복음을 전해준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복음이 시작됐는데 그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을 넘어 지금의 터키 지방을 넘어서 유럽까지 와서 고린도 교회까지 전해졌는데 복음의 시발점이 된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으로 인해서 존폐의 기로에 쓴 거예요. 엄청난 위기가 닥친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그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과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의 상황을 들었어요. 그것을 듣고 나서 유럽에 있는 고린도 교회를 중심으로 한 여러 교회들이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무슨 말이냐라고 딱 거절할 수도 있었는데 그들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자. 그래서 이심전심 마음을 모았는데 그것이 풍성한 연보로 결과를 맺게 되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 그렇죠, 여러분. 저는요, 수년 전에 총회에 참석했더니 어느 총회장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미국 교회가 총회 본부를 수리를 했는데 예배당, 채플실, 예배당이 무너져서 이걸 지을 돈이 없어서 끙끙대고 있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도와줍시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총대로 이렇게 앉아있다가, 아니 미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데 미국교회 교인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자기네 총회 건물 예배당은 자기네들이 져야지 무슨 한국에 손을 벌리고 우리는 그걸 갖다가 도와주자. 가난한 나라 가난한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미국을 도와주냐고 속에서 거부감이 확 올라오는데 반대합니다라고 큰 소리 치고 싶었지만은 큰 소리 칠 만한 또 입장도 아니고 그래서 끙끙거리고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몇 년 후에 보고를 하는데 가서 한국교회가 예배당을 하나 지어줬는데, 미국이 우리나라 백사십 년 전에 복음을 전해줄 때 이 나라가 조선 땅이 아주 형편없고 굶어 죽고 피폐하고 그 형편없는 나라에 미국의 선교사들이 자그마치 여러분 천오백 명 이상이 이 땅에 왔어요. 어? 그래서 심혈을 기울여서 미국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더니 그 한국 교회가 커서 복음을 전해준 미국 교회 예배당을 쳐줬습니다. 아, 미국 교회가 총회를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하면서 감동을 받아갖고 방문했던 한국 교회 분들이 감격적인 예배를 함께 드렸다는 보고를 들으면서 제가 그 마음이 좀 수그러들면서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어요. 오늘 마게도냐 교회도요, 예루살렘 교회의 소식을 듣고 외면하지 않고 십시일반 동참하면서 모금을 하는데 이게 뭘까요? 우리는 형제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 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다는 상징적 행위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해 보니 헌금을 했을 때 이 성도들이 가졌던 헌금에 대한 자세, 연보에 대한 자세가 쭉 나오는데 힘에 지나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가볍고 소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심혈을 기울였고 있는 힘을 다했고 최선을 다했던 거예요. 또한 이런 말씀도 나와요. 자원해요. 자발적으로 드린 거예요. 자발적으로. 회비가 아니에요. 회비가 아니에요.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린 거. 그래서 연보와 헌금은 드린 후에 잊어버려야 돼. 어? 그리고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어요. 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어? 내가 은혜에 감사해서 나 자신을 먼저 주님께 드린 거야. 마음을 주님께 드리면서 따라오는 것이 예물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예물은 정성껏 준비해야 돼요. 집에서부터 기도하면서 헌금 봉투에 예물을 넣으면서부터 기도를 해야 돼요. 저는 성도님들의 헌금 봉투를 제가 다 봅니다. 본 다음에 파쇄를 이렇게 해요. 그리고 보고선 좀 더 기도해야 될 것은 따로 첨부를 책상에 올려놓고 수시로 봐요. 그리고 지나갈 때 물어봐요. 가끔씩. 그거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헌금 봉투는 제가 다 마지막 관리하고 파쇄합니다. 제가 성도들에 대한 목회적인 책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정성껏 드리세요. 어떤 분은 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을 글씨도 어쩜 이렇게 잘 쓰는지, 글씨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쓰는지, 글씨 속에 마음이 담겨 있어요. 쓴 거 보니까 너무 기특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 몸을, 마음을 드리고 따라오는 게 예물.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도 있죠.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라. 사실 이 구제 예물을 드리고자 했던 것이 중단이 됐어요. 일 년 동안 바울이 디도를 통해서 시작한 것 완성해야 된다. 교회 일은요, 시작하다 중간에 그만두는 거 없어요. 끝까지 끝까지 충성하고 성취하고 완성하는 것이 교회 섬김의 자세이고 교회 예물에 대한 태도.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 은혜에도 풍성하게 하라. 풍성해야 돼. 이게 은혜야. 나도 은혜 받았고 나도 은혜를 베풀되 내가 표현하는 예물, 물질을 통해서 은혜가 전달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그리고 이런 말씀도 있죠. 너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내가 사랑이라는 것이 볼 수 있어요? 믿음이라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면 가슴을 열고 보여주겠어요. 그런데 보여줄 수 없어요. 보이는 것이 아니죠. 이것을 연보를 통해 진실한 믿음이 증명되고 드러나는 것이다. 어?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 고린도 후서 팔 장의 본문 말씀은 설교하기가 쉽지가 않은 본문이에요. 여러 번 묵상했어요. 어떻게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씀을 전할까? 우리가 은혜 받았잖아요. 은혜를 전달해 줄 때 그 안에는 물질도 은혜의 수단이 되는 거예요. 풍성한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풍성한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고 그 중에 연보와 물질로도 풍성한 은혜를 함께 나누어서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 속에 살아가고 은혜에 순종하고 살아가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고, 우리 인생은 뭐가 더 크다? 은혜가 더 크다. 은혜가 더 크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사실 유럽에 있는 이 교회가 극심한 가난이라 그랬잖아요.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자기들이 생각할 때 풍성한 연보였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는 교회가 모은 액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게 예루살렘 교회로 갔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그 액수가 그렇게 큰 액수가 아니었을 거예요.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사랑을 받은 거예요. 사랑을 받은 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어? 감동을 받은 거예요. 함께하고 있다는 든든한 마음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사이에도 어렵고 힘들 때 사랑으로 나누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저는 너무 귀한 마음이다. 너무 귀한 마음이다. 어? 그런 것이죠. 은혜의 최고 모델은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 자체가 은혜야. 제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을 아낌없이 조건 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살고 이렇게 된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은혜야. 그래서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시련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 속에 살아있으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 속에 기억되고 있으면 이기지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 시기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은혜 속에, 은혜 속에 거하면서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은혜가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지난주에 어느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목사님이 저에게 난처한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회를 하고 또 제가 총회 중요한 일을 하다 보니 총회 일을 하다 보면 좋을 때 잘 나갈 때는 주변에 사람도 많고 응원하는 사람도 많고 다 내 편인 듯 하지만은 목회도 그렇고 총회도 그렇고 어려움이 닥치고 인기가 떨어지면 사람이 없어지고 갑자기 잘했던 사람이 공격을 하고 비난을 하고 태클을 걸고 무지무지하게 힘들 거다. 그런데 그때 당신 옆에서 몸 바쳐 도와줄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으면 이길 수 있다. 한 사람만 있으면 이길 수 있다. 그 말을 하길래 제가 주님, 한 사람을 보내어 주옵소서, 그런 마음이 속에서 막 올라왔어요. 거기까지 말하면 괜찮은데 이어지는 말씀이 저를 심각하게 만들었어요. 목사님을 위해서 죽을 사람이 있습니까? 왜 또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는지. 그 질문을 가볍게 듣고 가볍게 넘겨야 되는데 그날따라 또 진지하게 가슴속에 콱 새기면서 나를 대신해서 몸바쳐 죽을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봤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우리 교회 권사님도 쏙 머릿속에 지나가고 집사님도 지나가고 우리 교회 장로님들도 다 머릿속에 혹시 그 장로님, 그 장로님 생각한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마지막에 우리 집사람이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집사님도 내, 우리 집사람도 내 대신 안 죽을 것 같아. 아들, 딸, 아 좋을 때 아들, 딸이지 아들 보고 아들아 너 대신 죽어줄래 이러면 도망갈 것 같아. 예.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꼭 다물고 <laughs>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어. 이 말을 저희 집사람한테 했더니 저희 집사람이 여보 내가 대신 죽어줄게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안 믿어요. <laughs> 근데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수님도 대신 죽어줄 제자가 없었어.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제 가슴을 치 하고 찔렀어요. 김 목사가 죽으면 되네. 내가 죽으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어? 내가 죽으면 되는데, 내가 죽으면 은혜인데, 내가 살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 문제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본을 보여주신 것이 내가 죽는 건데, 그것이 은혜고 그 은혜 때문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예수님의 은혜의 본을 본받겠다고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죽으면 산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이 찡했어요. 여러분, 힘들죠. 그러나 환난, 시련, 문제, 힘든 것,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은혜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가슴에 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가슴에 새기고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 나도 예수님 본받아 예수님의 은혜를 많이 나눠주는 은혜의 삶. 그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은혜의 삶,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성도들, 그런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